네, 제주자연인 주연의 농원입니다. 오늘 영화배우 이설구형님이 저희 과수원에 귤 체험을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저희 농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설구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제주자인 오창원아우 귤밭에 왔는데 귤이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가 어디죠, 이게?
여기는 서귀포시 안덕면에 있는 저희 과수원이고요.
야, 지금은 엄청 새콤하다.
아까 지금 이 나무마다 틀린데 다른 나무, 이 나무 말고 다른 나무 또 달 겁니다.
근데 당도는 세. 이게 이제 지금 11월 초인데 중순 이후면 이 귤은 내가 장담하는데 한 12브릭스 이상은 나올 것 같아.
그렇게 저도 판단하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네.
좋네. 제가 그 제주 내려오기 전에는 귤 같은 것들을 이제 시장 가서 이렇게 사 먹고 그랬는데 이 정도의 당도 맛 나는 귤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역시 이 제주도 직접 와서 이렇게 밭을 둘러보고 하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그래서 우리 오창원하고는 또 저농약 귤을 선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저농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 귤보다는 뭐 좀 귤이 좀 못생겼을 수는 있는데, 맛은 진짜 좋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주문해서 맛보시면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예, 못생겼어요. <laughs>
제가 아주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
다른 나무로 이동했는데 한번 다시 밑에 거 한번 따보세요, 형님.
오,
예, 나무마다 귤 맛이 틀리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한 달 정도 시간 좀 있으니까 출하하려면은 이 과수원은 한 달 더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다 강정 거 먼저 출하를 해야 되거든요.
요건 또 신맛이 없네. 다네 그냥.
예. 강정 거가 이제 12월 20일 날 저희가 출하해요. 11월 20일 날.
20일 날.
예, 거기가 출하하면서 여기 덕수 오려면은 12월 달 될 것 같아요. 우선 강정가가 당도가 좋으니까.
지금 10kg짜리 주문을 하면 얼마 정도 하는 거지?
택배 포함해서 25,000원에 나가고 있어요.
25,000원?
예.
택배비가 거의 한 5,000원 하는데 2만원이면 싸네.
택배비 박스값 별도로 빠지면은 보통 6, 7,000원이 빠지죠.
그러니까.
맛있다 이거.
그리고 택배비하고 박스값이 작년 대비 올랐어요.
아하.
근데 가격은 작년에 25,000 판 거 원래 25,000원, 박스비나 택배비는 손해보더라도 가격은 변동 못 시켜요. 저는.
아무튼 우리 제주자연인 구독자 여러분, 제주자연인 오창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귤을 보내실 때 꼭 당도를 <laughs> 체크해서 보내달라고 하면 최소 11브릭스 이상의 귤을 보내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받아보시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제주에서 카페를 하고 있는데 우리 오창원하우가 이 귤을 시식용으로 갖다 줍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맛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귤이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문해서 먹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제주자연인 오창원하우의 귤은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열심히 따십시오. <laughs> 열심히 따세요, 형님.
올해 귤 농사가 잘 된 거는 같은데 벌써부터 이게 맛이 오른 게 아주 좋아. 이건 우리 제주자연인 구독자 여러분께 제가 제 명예를 걸고 말씀드리는데 귤 되게 맛있습니다. 지금 11브릭스 그 정도 나오는데 까먹어 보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그 정도 나와요.
요게 이제 한 조금 더 있으면 당도가 더 오르겠죠.
예, 충분히 오릅니다.
그때 주문해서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귤은 지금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